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
고작 터뜨려주지.
그렇지? 어, 잠시만, 볼륨 좀 확인해볼게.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
저! 야! 저! 야! 저! 야!
최선을 다해보지.
감싸움.
아이씨, 방금 벌레 말은 듣지 않는다는 사람 누구야?
고작 터뜨려주지. 차올라라. 저! 야! 저! 야! 하! 하!
요즘 고민거리는 없어? 혹시라도 일하는데 힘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나와 상담해줘.
고작 터뜨려주지. 에? 깨부숴주마!
유효타. 좋아, 계속 집중하지.
에? 깨부숴주마!
방금 공격은 좋았어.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
저! 야! 저! 야!
너희도 이번 역경을 헤쳐나가기만 하면 능력을 기를 수 있을 거야. 비록 그 과정에서 희생이 나올 수 있겠지만 내가 세피라로서 너희가 죽지 않도록 도와줄게.
고작 터뜨려주지. 깨부숴주마!
적확한 한압이었소.
피해. 저! 야! 저! 야!
아, 저런 건 그냥 쓱싹쓱싹 하면 끝이라고. <laughs> 편하게 해.
아, 자기 일 아니라고 그렇게 말하시면 어떡해요.
고작 터뜨려주지. 얼얼하지? 정신 못 차릴 거야. 저 부표처럼 흔들리는 놈이 제일 사냥감이겠네요. 가서 끝장내죠. 고작 터뜨려주지.
음.
어, 위험 알람이 울리고 있어. 뭔가 커다란 게 올 것 같은데.
응, 분위기가 바뀌었어.
그러게, 좀 가라앉은 게 비라도 올 것 같은데.
꽂아 터뜨려주지. 죽어 엎드려라. 붉은 살.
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 그렇지? 어, 잠시만, 볼륨 좀 확인해볼게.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
꽂아 터뜨려주지. 깨부숴주마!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 그러니까 좀 광을 내볼 차례겠지?
얼얼하지? 정신 못 차릴 거야.
지금이야말로 꿈밤을 보여줄 시간이네.
꽂아 터뜨려주지.
지난번처럼 제대로 잠들지 못하게 하면 안 돼. 숙면을 취할 수 있게 해주자고.
완벽한 한방.
머지않아 개체로부터 강한 공격이 예상됩니다. 공포에 직면해야만 하는 시간이라는 거죠.
꽂아 터뜨려주지. 분치.
제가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노력해보겠습니다.
감싸오니. 꽂아 터뜨려주지. 깨부숴주마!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화염살. 깨부숴주마!
칼날이 잘 드네요. 아마 그 공격이 약점이었겠죠?
고작 터뜨려주지. 얼얼하지? 정신 못 차릴 거야.
보시다시피 앞에 무방비해진 개체가 있네요.
고작 터뜨려주지.
부디 그래선 안 되겠지만 이 틈을 놓친다면 관리
정말 포기하지 않는 건가? 그거 아니면
너희도 이번 역경을 헤쳐나가기만 하면 능력을 기를 수 있을 거야.
내 꿈은 이미 끝났어.
비록 그 과정에서 희생이 나올 수 있겠지만 내가 세피라로서 너희가 죽지 않도록 도와줄게.
고작 터뜨려주지.
좋아. 얼른 끝내고 밥 먹으러 가자고.
고작 터뜨려주지.
시원하네. 아, 술맛을 돋궈주는 좋은 공격이었어.
약점을 잘 찌른 것 같네요.
피해 검은색.
내가 응원하는 게 도움이 되긴 하려나? 힘내긴 해보자고.
고작 터뜨려주지. 하얀색.
방금 공격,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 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
하얀색. 깨부숴주마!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고작 터뜨려주지. 파쇄 완료.